사장님 열심히 일하신다고 들었어요.
네.
그렇게 열심히 하는 이유가 있어요?
그냥 주어진 일에 그냥 최선을 다하는 거, 그게 이제 다른 분들이 봤을 때는 이제 열심히 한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. 상민통운의 장점이라고 하는 거는 일단은 제일 먼저 어쨌든 저희는 차주기 때문에 배차 시스템이 가장 제일 만족하고요. 소통이 잘 된다는 거. 상차지나 하차지에 들어가는 길을 이제 처음 들어가는 길 같은 경우도 이렇게 전화를 해서 이제 좀 물어보거나 내가 이제 좀 봐도 잘 모르겠다 이러면은 이제 배차팀에서도 그거를 좀 최대한 알아봐 주더라고요. 이쪽으로 들어가면 어떻고 저쪽으로 들어가면 어떻고 이런 거를 좀 자세하게 이렇게 좀 설명을 해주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처음 들어가는 데 있어서 두려움이나 이런 것들은 조금 많이 완화가 되는 부분들이 있더라고요.